지금 있는 부서에 오래 있고 싶다.
아. <laughs>
<laughs> 어, 솔직한데? 솔직하게 까놓고 말해서 나갈래?
사실 뭐 홍보하러 나온 거지 뭐. 해외 주식 <laughs> 더 까놓고 말하면 부장님 시켜서 나왔지 뭐. <laughs> 오늘 이제 얘기할 거는 해외 주식 관련해서 이렇게 편해진 게 많아졌다라는 걸 좀 얘기해 보려고.
어. 응. 편해졌어? 아니, 그러면 뭐가 불편했는데 바뀌었다는 거야?
일단 해외 주식은 환전을 해야 되는 게 필요하다 보니까 통합증거금이 원래도 있었던 서비스이긴 한데, 사실 원화를 해외 주식을 매수하는데 사용하는 거는 가능했었는데, 반대로 외화 뭐 USD 달러나 홍콩 달러, 일본 엔화, 중국 위안화 같은 <laughs> 것들을 국내 주식을 매수하는 데는 불가능했었거든.
응. 아, 맞아. 응. 응. 응.
근데 이번에 개편되면서 양방향으로 뭐 원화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굳이 환전하지 않고 미국 주식을 샀다가 그 미국 주식을 팔고 국내 주식을 살 수 있게끔 양방향으로 통합증거금이 가능하도록 개편이 됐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기존의 서비스를 이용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한 번 더 원화를 포함한 통합증거금을 이용하겠다라는 신청을 해줘야 된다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응. 음. 응. 응. 음.
두 번째로 해외는 이제 권리사항, 뭐 배당이라던가 액면 분할이라던가 좀 더 심각하게는 상장 폐지 같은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미국에 있는 뭐 존이라던가 존 <laughs> 그런 현지 투자자들보다도 시차 한 이틀에서 3일, 좀 늦게는 뭐 4일 정도까지도 늦게 반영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
존?
근데 이게 거의 실시간에 가깝게 투자자들이 볼 수 있게끔 개편을 했다라고 보면 돼서, 이제는 글로벌 투자은행 수준의 권리 정보를 실시간으로, 거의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개편될 내용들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만 별도로 본다던가, 혹은 종목별로 권리사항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히스토리를 본다던가, 이런 것들도 화면을 추가로 해서 고객님들께 제공해드릴 예정이라서 훨씬 더 편해질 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응. 응. 음. 이때까지는 왜 못한 거야?
이때까지 못한 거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뭐 사실 우리 회사만의 문제는, 아니 우리 회사만의 이슈는 아니고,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현지 같은 경우에는 2영업일이 걸리고 시차 때문에 이제 한국 투자자들은 3영업일의 결제일이 필요한데, 미국에서 결제일을 하루로 단축시키면서 우리나라 투자자들도 결제일이 이틀로 단축된다라고 보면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매도하시고 막 이거를 인출하셔야 되거나 환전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3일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이틀 만에 바로 출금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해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응. 응. 이야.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건지 미국에 살고 있는 건지 똑같아진 거잖아.
맞아. 심지어 이제는 뭐 주간 거래도 가능하기 때문에 23시간 언제든지 미국 주식 거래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아주 편해졌다라고 볼 수 있지.
어. 해외 주식 부서에서 근무하는 게 좀 자부심이 있겠는데?
해외주식 부서는 언제나 좋습니다. <laughs>